안 일어나요?
와, 맞고 살벌하다.
잘 잤어요? 오늘 아침 메뉴는 뭐예요?
아침 메뉴요? 고등어구이, 순두부찌개, 뭐 얼갈이 배추 겉절이하고 꽈리고추 볶을 거고 또 기름나물 무치고.
젊은 게 좋아요.
그래요.
팬들이 보내준 뭐 간식거리가 있다고 하던데.
응. 응. 어, 종종 잘 와요. 잘 졸- 종종 오는데 오늘도 온 거가 뭐 생선 뭐 갈치, 옥돔, 고등어 잡아.
와.
그래서 뭐 저기 과일에선 키위, 골드 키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 상자가 왔고 이렇게 옥돔, 이렇게 고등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고등어, 응, 이렇게 이렇게 은갈치.
형들 참 선물 진짜 많이 받았어요.
아직도 선수들은 감감무소식. 드디어 코치님 출동!
요한아, 임요환, 카메라 왔어. 빨리 일어나야 돼. Hello,
재밌다. 내가 봐도 재밌다.
hello,
와, 내가 봐도 재밌는데 여러분들 얼마나 재밌을까?
hello.
태민이는 아침에 일어날 때도 알람 시간에 정확히 맞춰 일어나네요.
간지형.
모닝콜을 맞춰놨네요? 또 몇 시에 맞춰놔요?
그때그때 다른데?
어찌어찌 하나 둘 잠에서 깬 선수들. 남들은 점심을 먹는 시간에 늦은 아침 식사를 합니다.
나 뭐하고 있지 여기서? 잠깐만.
시간에 늦은 아침 식사를 합니다.
아니,
점심을 먹는 시간에 늦은 아침 식사를 합니다.
아, 나 밥 먹은 거 아닌 것 같은데? 와, 보여줘, 보여줘. 연습생의 삶. 세팅 중. 연습생의 삶.
안 된다니까? 혼자만의 생각이야. 가운데 자리에 앉는 건 맞는데 안 앉진 않아.
본격적인 연습은 오후 한 시부터 이루어지는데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자연스럽게 컴퓨터 앞에 앉습니다.
재욱이는 누군가와 진지하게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네?
두 개 사와.
불가리스요? 네.
아유, 코치님. 아, 아니, 아침부터 지라니.
이거 내기 이긴 거야, 내기. 아니, 셔틀이 아니고 내가 이겼어요.
오늘은 가뿐히 코치님을 이긴 재욱이.
이겨가지고
덕분에 다른 선수들도 요구르트를 얻어먹게 됐습니다.
이게 불가리스를 맨날 아침마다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불가리스를 이제 사오는 내기를 한 거예요.
쾌변! 쾌변!
이렇게, 이렇게, 있어.
용량이
변비 없으시라면서 왜 쾌변 그걸 찾으세요?
없는데 없어요, 진짜 없는데 쾌변을 못할 뿐이지 <laughs> 변비는 없어요.
네. 아.
그래서 항상 몸속에 숙변이 그 에스비가 남아있어서 그 에스비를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요한이와 성재도 지대한 관심을 보이는데요. 장이 안 좋나요?
이게 직방이라며 쾌변. 그냥 이게 직방, 직방이라던데. 아니, 안 나오려고 안 나와. 잘 먹겠습니다, 코치님. 출동하겠습니다.
갑자기 청소를 하느라 분주해진 연습실. 청소하는 모습은 처음 보는데 오늘은 대청소의 날인가 봅니다.
아니, 원래 한 시부터 일과 시작인데 그 전에 청소하는 거예요. 오늘 너무 지저분하니까.
가끔 대청소했어요, 이렇게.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청소해요.
바닥을 닦는 폼이 제법 안정된 종민이에 비해 상욱이의 걸레가 지나간 자리에는 물기가 흥건하네요.
물기 많으면 좋잖아요.
금방 밟으면 금방 또 더러워지잖아요.
아, 그런가?
꽉 짜서 닦아야지.
좀 짜야 되는데?
호영이에게 괜히 장난을 치는 진춘이.
니 그러면은 이 초배드. 와, 왜?
또 또 또 그들만의 영어. 아, 이거 해석 좀 해주세요.
원혁 선수.
네?
초배대가 무슨, 무슨 뜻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매우 나쁘다, 정말 나쁘다, 진짜 나쁘다 이런 거를 그러니까 앞에 초자를 붙여요. 그러니까 뭐 초고수, 초배드, 초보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초자가 인식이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나쁘다는 뜻을 초배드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좋다는 뜻은 뭐예요?
네?
좋다는 뜻은?
좋다? 초good. <laughs>
슬슬 마무리되어가는 듯한 대청소. 팀원 모두 힘을 합치면 숙소 청소도 뚝딱입니다. 마지막 신발 정리까지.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출발입니다.
와.
며칠 사이에 머리 스타일이 확 바뀐 용욱이. 하지만 왠지 묘하게 잘 어울리는 듯도 합니다.
혹시 박용욱 선수 보면서 뭐 별다른 얘기들이 없었나요, 이번에?
별로 관심 없어요. <laughs> 네.
또 보, 먹다 말고 그거 보여주러 가는 거야?
그냥 머리 자른 날 첫날만 어?
요.
머리 잘랐네요. 예.
But your 저거한테 좋아요.
이렇게 자주 자르면 안 돼요.
좋아. 어? 막 머리 만지고 다녔잖아요. 형들이 지나갈 때마다 머리를 쓰다듬어요. 느낌 좋다고. 근데 솔직히 당하는 사람 입장에선 그다지 좋진 않습니다.
그래서 박용욱 선수한테 감히 그러는 사람은 없죠?
못하죠.
있어요.
어떻게 그래요? 누가요?
있어요. 단 한 명.
<laughs> 요한이 형.
제가 지금 기분이 좋아요.
요한이 형은 안 되는 게 없지.
임요환 선수는 삭발한 적 없어요.
네, 없어요.
곧 할 거예요.
용욱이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서둘러 숙소를 나섰습니다. 인근의 검도장에 가기 위해서인데요.
딴 선수들은 대부분 헬스를 하는데 혼자 이렇게 검도 다니기 심심하지 않아요?
제가 헬스 좋아했으면 헬스 다녔죠.
그럼 검도는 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올해 일월 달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구 개월 넘어가죠, 이제.
검도장에 도착한 용욱이를 가장 먼저 반기는 사람은 함께 수련하는 초등학생들.
<laughs> 초딩들 왜 이렇게 많아? 와, 이 초딩들도 이제 군대 갔겠다.
형이라도 어디 게임에서 나오다니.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지금은 어떤 사람인가요?
어, 뭐 프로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주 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박용욱 선수가 어떤가요? 검도장에 와서는 열심히 하는 편인가요?
너무 열심히 합니다. 네, 어떨 때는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laughs> 너무 열심히 해서. 우리 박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성인이지만은 너무 뭐 장시간 그 게임 때문에 뭐 게임에 몰두하다 보니까 뭐 앉아 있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체력 면에서는 좀 딸리는 것 같아요.
초등학생보다 체력 딸린다고?
지구력 같은 거.
카리스마 사범님 앞에 서자 장난꾸러기 초등학생들도 잠시 조용해지고 용욱이도 진지하게 수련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쪽고 손 모으고
어디 용욱이 검도 실력 좀 볼까요?
아, 왜 몸으로 박치기를 하고 난리야?
<laughs>
언제 몇 시에 우리를 보는 저도 나왔겠죠?
잘하시네요, 용, 용욱이 형.
저 운동 마치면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네가 그, 네가 왜?
그냥 살았다. <laughs> 힘들다.
<laughs> 초딩들 뭐야.
에이, 뺀질이.
이 녀석 카메라 빨을.
얘가 저번에 <laughs> 친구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잠깐만 이렇게 하고 뭐라 그랬어요. 제가 야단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초등학교 삼 학년이거든요. 저한테 질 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삼 학년 홍규랑 제 친구인데?
에. 아,
진정규 친구들인데?
얘들아, 이 형아 누군지 알아?
음, 예, 알아요. 스타크래프트 아니에요?
아, 초등학교, 아, 홍규도 어리구나.
태연아, 잠깐만 비켜봐.
어리나. 홍규도 어리다. 세 살 어리구나.
프로토스 얼마나 많이 봤는데. 아, 아, 아.
아, 홍규도 어리네. 세 살 어리네. 스물한 살이네.
오정예.
지금 군대 갔겠네.
그 초딩한테 질이란 단어를 처음 들어봤어요.
초딩?
진짜. 너희 초딩이잖아. <laughs> 태연아, 아빠 붙을까?
초딩이래, 초딩. 저 어떡해요?
박용욱 선수 여기 동생들이랑 많이 친한가 봐요.
이것만 흘러내려요.
예? 아니, 어?
저 이거 어떡해요?
귀엽잖아요.
벗고 나가요.
빨리 아들 낳고 싶어.
그냥 무파채로.
머리 깎고 왔을 때 뭐였지? 아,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왜요?
아, 그 뭐였지? 옛날에는 머리 똑 길고 왔었는데 막 갑자기 하고 오니 에? 하고 오니까 어이가 없어요.
평소에 검도장에 오면은 용욱이 형이 티비에서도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어때요? 어떻게 다른 것 같아요?
음, 게임할 때는 게임에서 게임에 열중하고 검사할 때는 검사에 열중.
음,
응, 어른다운 말이야.
검도 실력이 어느 정도인 것 같아요?
음, 별로.
음, 보통.
별로 좋지가 않다는.
맞아.
티원의 총주장이자 악마의 프로브로 통하는 박용욱.
별로 좋지가 않대.
하지만 이곳에서는 개구쟁이 초등학생들의 장난에 속수무책인 마음씨 좋은 형일 뿐입니다.
와, 르꼬끄.
아프죠? 아프죠?
내일 아이스크림 사줘요.
내일 안 오잖아.
아니요.
내일 안 와.
월요일날?
네.
저도요.
알겠어.
처럼 연습에 열중하고 있는 선수들. 학승이의 바탕 화면은 임요환의 드랍킥 <laughs> 버전으로 그새 또 업데이트됐네요.
이게요. 이게 모기채입니다. <laughs>
뭐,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네? 이걸로요. 원래 파리채를 의용한 건데요. 모기채, 모기채로 모기가 여기 있다 이러면 탁 때려가지고 이게 피 보이죠?
피. 이게, 이게 요한형 피고 이게 연성이 피예요. 이제 모기가 피를 빨고 나면은 배가 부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딱 가만히 붙어 있어요. 특히나 여기 안쪽에 많거든요. 그냥 딱 보이면은 때려가지고 이렇게 잡는데, 잡았을 때 피를 딱 튀기잖아요. 희열을 느껴요.
어, 근데 용욱이 형 분량 되게 많다.
잡았다. 네가 내 피 먹고 어딜 가냐 뭐 그런 거.
나 분량이 너무 많은데?
남의 피 빨아먹는 애들이 제일 싫어요. 꼭 그러면서 명복을 빌어주죠. 다음에 태어나면 꼭 모기 말고 <laughs> 다른 걸로 태어나라 이러면서.
코치님은 연습실 한가운데 붙박이 전용 자리에서 조용히 선수들의 연습을 지켜보고 계신데요. 짬짬이 미니 홈피를 관리하는 것도 코치님이 신경 쓰는 일 중 하나입니다.
미션피.
코치님, 그
네.
싸이월드.
싸이홈피 보면 일일이 답글을 달아주시잖아요.
네. 네.
굉장히 친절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도 이거 띄워놨는데, 이렇게.
네.
아, 뭐, 제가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사인을 해보겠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런, 그러니까 이제 팬들이 좀 이렇게 선수들 사진 담고 싶, 하고 싶어 하는 거, 이렇게 좀 마음을 아니까 좀 제가 찍어서 올려주고 싶었거든요.
음,
그런 마음 때문에 했던 건데, 일단 그런 마음을 아직까지도 가지고는 있으니까.
퍼가요 댓글 맨날 퍼가요 물결 하트.
예.
코치님이 선수들을 예뻐하는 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사실, 예, 얘네들이 이쁘긴 해요.
선수들이 이뻐요?
사진을 찍으면 참 이쁘게 나와요.
아,
예, 평소보다 한 두 배는 <laughs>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평소에 이렇게 안 이쁘거든? 애들이 이렇게 이쁘질 않은데, 제 아이디 보시면은 어피셔나도라는 아이디를 제가 한 육 년째, 칠 년째 쓰고 있거든요.
네.
좋게 말하면 열정을 가진 사람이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팬이에요. Spanish 쪽으로, 그러니까 팬의 뜻에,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역시 어찌 보면 그런 팬의 열정으로서 선수들을 바라볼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입장에서 선수들 중 팬을 한 명 꼽으라면 어느 선수의 팬입니까?
예. 아, 이게 굉장히 민감한 건데. <laughs> 굉장히 민감한 건데, 그때, 아, 다 땀이 나네. 그, 게임적으로 봤을 때는 박태민 선수 팬이 되면 참 재밌을 것 같고, 왜냐면 게임을 운영하는 맛을 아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스타일 그 매니아 정도 되는 수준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박태민 선수 경기를 보면은 정말로 재밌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이게 그 말이죠.
박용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생활 자체라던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라던가 프로로서의 의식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정말 옆에서 지켜보면은 좋을 것 같고요.
개념으로 게임한다 이게 그 얘기죠. 개념이 없네? 맨날 지만 이러거든요. 개념이 없네? 왜 고개 맨날 흔들면서. 아니, 개념이 없네? 아니, 어떻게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해?
제가 만약에 팬이라고 하더라도 박용욱 선수한테는 선물 같은 거 사줄 것 같아요.
맨날 이러거든요.
아,
전상욱 선수 진짜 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그 선수를 지켜본 지가 이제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이 선수만큼 노력을 하는 선수는 못 봤어요. 저는 노력하는 선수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팬들에게 어떤 선수가 진짜 뭐 재능, 이게, 이게 뭐 재능은 없다는 말은 아닌데 노력을 많이 하는가라고 얘기한다면 저는 자신 있게 전상욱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티원의 아버지가 주훈 감독님이라면 티원의 어머니는 서영석 코치님. 선수들에 관한 모든 것을 하나하나 챙기는 깐깐한 코치님이지만 정작 본인의 생활에는 별 신경을 못 쓰시는 듯한데요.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서 코치님이 티원 숙소를 떠나 있는 시간은 불과 네다섯 시간밖에 안 된답니다.
치우지도 않아가지고 요즘 이불도 제대로 아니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침에 냉장고 열면서 보는 게 프로리그 일정표. 이거 와이프가 빼줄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매 시즌마다 이렇게 붙여놔요. 그러면 저 이거 제발 좀 띄워버리라 그러거든요. 제발 좀, 좀 띄워버리자고 이거. 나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거 보기 싫다 그러는데 그래도 이거 붙여놔. 선수의 그런 미래를 위해서 같이 뛰어주는 사람이 옆에 있다라는 것, 그런 것인 것 같아요.
집에
그것 때문에 아직까지 코치를 하고 있어요. 예, 그것 때문에 아직까지 코치를 하고 있고, 그 매력 때문에 그 매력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아직까지 코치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뭐 언론 인터뷰라든가 뭐 그런 데서도 많이 밝혔지만 선수 출신 지도자가 나올 때까지는 정말 코치를 해보고 싶어요. 제 능력이 닿, 닿는 한 이제 제가 선수를 지켜줄 수 없고 선수를 더 크게 해줄 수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는 많이 힘들었었고, 그때는 내가 왜 이걸 하나 가슴 아픈 일들은 아직도 있어요. <laughs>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뭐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 예. 앞으로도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멀었기 때문에. 그래도 끝까지 가봐야죠. 예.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외출 준비를 하고 있는 상욱이와 태민이. 그런데
<laughs> 저는 보이죠? 항상 게임하고 있습니다. 진짜 저는 연습실에서 나왔을 때 게임하고, 게임 안 하고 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보이죠?
야, 이 고양이 이쁘다. 이거.
고양이 이쁘던데요? 엄청 부드러웠어요.
딱 보니까 부자 고양이네.
스타리그 십육 강 조지명식이 있는 날 이십사 강을 무사히 통과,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한 태민이와 상욱이가 경기장으로 출발합니다.
지명할 선수 혹시 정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못 정했어요.
만약 지명한다면 어떤 선수를 지명할 것 같아요?
어...
뭐 종족이라도.
종족은 아마도 테란 아니면 토스 아니면 저그 셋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형태나 재욱이는 좀 친분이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그 선수들을 제외한 같은 팀원이나 좀 친한 선수들이랑 좀 안 붙었으면 이겨도 별로 기분 안 좋고 연습하기도 힘드니까.
네, 재욱이가 제가 차재욱 형이 차재욱 형.
한 시즌 동안 조지명식을 두 번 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무대에서는 지금도 마지막 십육 강 진출자를 가리는 경기가 한창입니다.
아, 아,
아직도 잡지 사진이 불만인 상욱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형이 힘이 없어서 그래. 미안하다. 다음에 우승하면
아예 이런 사진을 아예 안 찍으면 후보에도 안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아예 후보에서 없었으면 됐잖아요.
아니, 그때 좀 더, 좀 더 벗었으면 더 멋있는 사진 나왔을 거야. 좀 더 벗었어야 돼. 알았어. 몸을 키워, 이제.
아니요.
형들.
전상욱 선수랑 같은
어? 태용이다.
못, 이, 못 이길 것 같아요.
일 등끼리는
태용이로 나오는데 자막이?
못 이길 것 같아요.
이때 이때 태용이 태용으로 나오는데 태용?
못, 이, 못 이길 것
일 등끼리는 저가 안 되니까.
상욱이 형 못 이길 것 같아요. 너무 잘해요.
너무 못하셔서.
저희 팀에서 별명이 전기계예요.
전기계.
전기계예요, 전기.
왜요?
게임을 너무 많이 하고 잘하니까.
아, 확실히 태용이 이때 저, 어렸다.
드디어 무대로 향하는 선수들. 십육 강부터는 다시 또 새로운 시작. 두 번째 조지명식이어서인지 상욱이도 태민이도 한결 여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전상욱 선수 어, 이번 대회 시작하자마자 김태형 해설위원이 정말 눈여겨보던 선수로 꼽았는데
저는 괜찮아요. 계속 우승 후보로 점 찍어주세요. 네.
그래도 이 어, 이십사 강을 아주 삼성으로 멋지게 이렇게 어, 돌파를 했다고 해도 정신은 바짝 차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잠복 기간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저주의 잠복 기간이요? <laughs> 글쎄요.
아, 맞아. 이때 김태형이 저주라고
선택 전상욱
네, 변은종 선수.
있었어요. 우승 후보로 점 찍으면 우승 못한다는 징크스.
이길지도 모르잖아요.
안 친하고 모르는 분 박태민 선수.
네.
어, 저는 친하다 생각을 했는데 앞으로 좀 더 친해져야겠고 그래도 경기는 경기니까 음, 뭐 제가 요즘 테란전을 개인적으로 자신 있어 하기 때문에 좋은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멤버 보소.
조지명식도 마쳤고 상대도 결정됐고 이제 남은 것은 후회 없는 경기뿐이겠죠?
아, 배고파 죽겠네. 카메라 갖다 대니까 좀 더.
리얼스토리 프로게이머 리얼투표 테이크 쓰리 지난주 당첨자를 발표합니다.
당연한 결과를 생각하고요. 음, 앞으로 좀 더 멋있는 영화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Your choice is so good. 근데 다음 주제가 뭐죠?
아, 근데 이때 제가 티원 들어갈 때 <clears throat> 티원 들어갈 때 옷을 딱 두 개 들고 왔어요. 티셔츠를. 저 검은색이랑 파란색 티셔츠. 제가 맨날 저 옷 말고는 입고 있는 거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여기서 나올 때. 근데 딱 제, 제일 뿌듯하다고 느꼈을 때 뭐냐면은 그 제가 게임 그만두고 나오는데 진짜 팀 들어갈 때 딱 옷 두 장 들고 갔는데 나올 때는 진짜 택배로 몇 박스 보냈대. 와, 이때 어, 그래도 내가 게임하면서 많이 좀 얻은 게 있구나 이 생각 들었거든요. 음, 와.